자, 계속하기 갑시다 불러오는 중 로딩이 좀 기네 자, 저번에 언제, 어디까지 했더라? 그막뭐 저기 시간 느려지는 기술 그런거 배웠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로딩이 기냐 그렇지 야 좋습니다 야 키도 다 까먹었어 내 여기를 안 했나? 좋았어. 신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A가 막는 거 그렇지. 이게 피네시. 그렇지. 자 때려주고 막아. 아 그렇지. 막아주고이 뚱땡이, 이 뚱땡이 이 가슴이 이, 이 여자처럼 나왔어. 막아주고 이뚱땡이드럽게 맷집 좋구이카드가안 풀려. 와우 28번 디스코 공격. 와얘와드가아이고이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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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얘 가드가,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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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아. 가드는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었어. 죽어라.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라, 내 칼을 받아라. 아직 남아있네. 아유, 아유, 아유. 아직 반격기가, 반격기 버스이 손이 잘안 익어 야얘 아까 주, 죽은 게 아니야? 막아주고, 그렇지 좀 자연스러워졌어 그렇지 Y X 백구장급 공격 막아주고 오, 보지도 않고하고 아안 아. 되겠다. 이놈새끼들, 이야, 어딜, 어딜 만져? 어딜 만져? 이 나쁜 자식은? 아, 잠깐만, 이거 뭐 쓰는 거 있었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오, 좀 많이 막, 막 막는 거 많이 써. 잘 된다, 이게. 그렇지. 방패. 스 자르고, 무게다 쑤셔 넣고, 빼고, 아자. 잠시 기다려. 다 순서가 있는 거야. 아이고. 오, 완벽한 연속 공격. 막아주고 때려주고 오못볼걸본거 같아 이상한 걸 봤어 방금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거였구나 아 누르는 거 누르, 누르고 누르 있는 거구나 아 이게 저거 던지는 거 같이 누르는 게 빨리 던지는 거 맞아맞아 오키오키 알았어 자 아버지를 공격한 적들을 처치하십시오 내 아버지의 원수! 아이고 아유 칼에 찔렸다 저렇게 찔리면은 살수 있는 가능성이 없죠 와. 저 꼭꼬에 있는 게더 우리 살수 있지 않나? Save it from. 로마를 구해, 구해야 구해야 된데요. The f a s t e s You matter in by very fastest. I will do as you bid father. I will save r o m e from them. I'll spill their blood. Didin I'm commander Vitalian of, of the 14th. I fought with your father. If it's blood you want, I promise I will give you as much as you can handle. Oh, you're a quick mouse. You were the second, aren't you? So, not anymore. Welcome to the 14th lad. Oh, 14th Regiment? My The oversaw the completion of my training and made good on his promise. As part of the 아, that's that's now, what the, want. the island of Britannia, that fetid lair at the edge of our empire, was home to the bastards that had slaughtered my family and led the very rebellion which had spewed onto the streets of Rome. My posting with the 14th would take us to these isles where I would wreak my revenge, crushing this insurrection. 아이 계급에 따라서 그 머리 위에 생긴 그 갈퀴 모양이 다르네. 나 아, 다른 건다 비슷하고 이래서 그... 이순신 장군님의 거북선이 필요한 거라고. 근데 대단한 거야. 야, 내 저가봇을 입고 물속에 들어가면 가라앉지 않나? 누구지? 소름? 어, 닭살. 아, 진짜 그래픽은 진짜 좋다. 제 항구에 사슬을 내리십시오. 해안에 도착했어요. 저거 혼자서 가는거야? 자 모르겠다 일단은 공격력 증가 가보자 아 말도 안돼 벌써 해골이 벌써 죽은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해골이 생겼다고? 이런 거짓말 같은... 자, 일단 이 저기 체인을 내리러 가야 되나 보다. 가자, 일단 아, 누르고 있으면 또 헤비 어떻게 된대요? 아, 아야... 아, 잠깐만. 그냥 기력 모으는 기력을 모아갖고 나쁜 자식 아이 다들 진짜 와 집중연 으기가 이렇게 힘들었나? 아야 좋아, 좋 좋아. 커먼. Let's gather 이 비겁한 자식들, 저 어떻게 잡지? 아, 나도, 나, 나도 던지는 게 있지. 어, 잠깐만, 던지는 게... 아, 이거 피해서 가라고. 출발 피해야 돼. 아으! 자 왔다 왔다 한명 왔다 이미 늦었어 이 친구들은 꽂아주고 자, 어디가 길이지 이자식이 시기. 와, 아 여기 또 많다. 여기 좀 많다. 여기는 피살기가 필요하있어 되게 가볍게 잡아주고, 이를 눌러주고. 자, 어느 정도 경험치가. 아, 여긴 별로 없구나. 얘, 얘만 잡으면 될것 같아. 어려운 건 없어. 팔, 모, 빼기. 아. 이도 강공격. <목소리> 마무리. 마지막. k e e 쓸 때가 왔다. 와우. 를 가렸네 또 지능적으로 약간 뭐라 해서 그런가? 오 좋아 깔끔하게 잡았다. 자 생존자들을 구출하고 지키십시오. 완료됐고요. 뭐야? 역시, 사람은 한순간에 간다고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 내 꽃! 이상한데 찔린 것 같아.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아야. 자, 일단은 창을 다줄수 있잖아. 아, 이뭐 보여야지. 뭐가? 아, 이 새끼들 진짜 열받네. 아, 뛰어갈까? 아못 뛰어가게 돼 있어. 망했다. 아 쟤는 어떻게 잡어? 뭐 화살도 설마 막을 수 있나? 딱 왔을 때 타이밍 잡아하고. 딱와 진짜네? 화살도 막을 수가 있었어. 투하자. 다시 와봐 이 자식들아. 투하. 인데? 아 근데 클났다. 어? 아, 다 잡아서 넘어가지나 보다. 아. r 와씨, 아, 너무 체력을 너무 많이 뺏겼어. 기술 업그레이드 합시다. 지금 할게 좀 많지? 회복 이쪽은 다 있고, 집중력 전투, 이건 뭐지? 아, 회복. 이 XP 올려주는 건데, 처형. 나이 또 여기 잘 이해가 안 간다. 이쪽에 있는 것들은 뭐? 데미지나 좀 올려야겠어. 지금 데미지가 좀 약해. 용기로구이. 와이이장비싸다 이거 사고다니까 남는 게 없네. 자 제시도. 다시 갑니다. 아, 어렵다. 이번엔 조금 어려웠다. 내가 그 화살을 쳐내는 거를 늦게 알아버렸어. 방법이 있네. 자, 오케 이... 다시 일단은... 그게 아니고, 정말 최대한 뺍니다. 가지고, 이거 일단 보고 있다가, 나오면은, 그렇지. 약간 끝에 있다가, 아야. 아, 이게 빨리 던지는 것도 있었는데? 같이 누르는 거일까? 아 여기 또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오 막았다. 아 진짜. 아 그냥 가주 있네. 이거 괜히 화살을 잡으려 그랬어. 뭐야, 오 이렇게 많아. 야, 내뒤 꼬붕들 뭐 하냐. 기력해보. 자르기. 가자. 가자 가자. 여리뭐 먹을 거없나 없네. 이게 뭐야? 길이 없잖아. 아구나 f o r w go <laughs> to <the tower. 웃음> 이거는 아 전투 대형 전투 대형 아기 가다가 오면은 딱아 이거지 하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하객진 이거지 이것이 하객진 포메이션 좋습니다 아이고 정신 똑바로 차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조금만 힘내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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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기 또 오는 거야? 야, 우리 인원은, 우리 인원은 한 20명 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이게 제일 빠르자요거 하고. 아, 진짜. 아, 진짜. 안진다 아, 진짜. 아, 진짜. 뚱땡이 뚱땡이 와 멋있다 야, 계속 피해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또 있나? 에라이 자식 와, 계속 와. 야, 체력 해으로 다시 좀 바꿔야 겠. 체력이 없어. 오씨. 아, 존나 아프네. 아, 잠깐만. 프레임은 왜또또 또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빨리 잡아야 되네 아, 이 귀찮아 자식들. 아유, 이 자식아. 아유, 그만 좀 해. 오, 독이 들었다. 됐어, 됐지. 어느 정도면? Position. This is this Release. Ah, oh, don't care. 또 배에 타야지 근데 나를 다 영웅이라고 생각하겠구만 하하 벌써부터 대우가 좀 달라지는구만 attention lads the brave man chased death once 크... cowards a t h o u s n d times over And we have already spilled barbarian blood. And we know they bleed as we do. Ready! Wow, On me! Move! 아, 멋있다. 마지막에 멋 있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이거 피해 돼. 나와 이 자식들아. 나와, 나와. 아이 나와. 어, 어떻게 해? 지금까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얼마나 대로 남겠어? 또 왔다 지금 이 아픈 몸도 이 이끌고 또아아 아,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는 좀 약하다. 좀 약해. 할만해, 할만해. 내가 데미지 증가해서 그런가? 이야, 나 어디 있는지 몰라. 어, 진짜 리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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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해. 표정들이 다 살아 있어. 막아주고? 아, 저 빨간색 떴었는데. 접대 잡았을, 잡았어야 돼. 아, 잠깐만... 체력 해보 뭐. 그렇지 아니, 근데 저, 저 꼭지에, 저저쇠 뭐... 치는왜 갖다 붙인거야 아, 이제 또 하나 보다.